자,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예, 드디어 또 대망의 교정과 컨텐츠를 찍을 날이 왔습니다. 이제 이 즐거운 주걱턱 교정이랑 양악수술이랑 환자분들이 선택을 잘 할 수 있게 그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우선 원장님, 이 주걱턱 양악수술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양악이라면요, 주걱턱은 옆에서 봤을 때 윗턱은 들어가 있고 아래턱은 나와 있죠. 그러면 윗턱을 잘라서 조립을 해서 앞으로 내보내고 아래턱을 잘라서 일부분을 버리고 겹치게 들어가서 조립을 해야 되겠죠. 양악이란 것은 윗턱을 앞으로 내밀고 아래턱을 집어넣는 그런 수술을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줘야 호부로 썰고 뭐 이런. <laughs> 네, 네, 무섭죠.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그럼 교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 병원의 주걱턱 교정도 양악수술의 원리랑 비슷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위턱을 앞으로 끄집어내고 아래턱을 뒤로 들여보내고, 그러면 이제 상악을 전방 이동시키기 위해서 상악을 좀 흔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확장장치도 하고 브라켓을 붙이고 스크류를 심어서 위턱은 끄집어내고 아래턱은 집어넣고 스크류를 활용해서 많이 합니다.
제, 제가 그냥 손 들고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인터넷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들 생각하시더라고요. 다른 병원 가도 성인이 아래턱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집어넣기는 정말 어렵대. 근데 어떻게 그게 된다는 거야? 거짓말이야. 이렇게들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 주걱턱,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한국 사람 주걱턱 중에는 단순히 윗턱이 정상인데 아래턱만 이렇게 나와 있는 분들도 있지만 그리 많지 않아요.
별로 없어.
대부분은 성장을 할 때 키가 크듯이 윗턱 아래턱도 똑같이 전방으로 자라나가야 되는데 윗턱이 덜 자란 분들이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주걱턱 분들 옆 얼굴을 봤을 때 아래턱 나온 거 보지 마시고 코 옆에, 여기 광대 옆에가 옆모습으로 봤을 때 푹 꺼졌는지를 보셔야 돼요. 저희 병원에서 주걱턱 교정을 하는 원리 중에 하나는 아래턱을 집어넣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윗턱도 밖으로 끄집어내서, 상대적으로 아래턱이 백 퍼센트 들어가기 힘들잖아요. 근데 윗턱이 나오고 아래턱이 들어간다면 절반씩만 해도 주걱턱 교정이 되잖아요. 이런 원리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턱을 어떻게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러 오시는데 사실 정답은 아래턱 절반 집어넣고 윗턱을 절반 밖으로 꺼낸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게 기술이죠.
네, 원장님. 근데 비수술 교정 설명 너무 잘 들었는데, 그러면 이 수술 교정이랑 비수술 교정이랑 비교했을 때 그 기간이나 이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
똑같은 케이스를 가지고 하면 당연히 양악수술이 빠르죠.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는 차이가 나죠?
예, 네, 당연히 빠르죠.
네.
그럼 원장님 같으면은 수술 교정 하실 거예요? 비수술 교정 하실 거예요?
당연히 저 같으면 비수술 교정을 선택하겠죠. 제가 꼭 이 병원에 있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니 근데 원장님, 제가 알기로 원장님도 성격 좀 급하시고 그러신 걸로 아는데, 예.
빨리빨리? <laughs>
그 수술 부탁하고 치우는 게 낫지 않아요?
근데 그러기엔 좀 무섭잖아요. 사실 굉장히 큰 위험에 대한 리스크라는 게 있고, 일단 수술하고 나면 입에 이렇게 철사 같은 거 막 대고 이렇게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빨대만 빨고 살아요. 얼굴은 퉁퉁 붓고. 난 그거 자체가 일단 무서워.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아, 그 회복 기간 그.
아, 회복 기간이 비록 뭐 일주일 뭐 보름 이렇게 된다고는 하지만, 아, 그 과정이 너무나 저는 좀 사실 저는 겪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라도 비수술 교정이 좋습니다.
원장님, 근데 그러면은 길게 하는 교정 치료가 수술보다 더 비싼가요?
아니 뭐 일반적으로 비수술로 교정만 하는 경우랑 수술과 교정을 하는 경우를 비교해 보잖아요. 그럼 두 가지를 하는 수술과 교정 비용이 비수술 교정보다는 당연히 더 비싸겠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물론 원장님들이 이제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도 이제 이 수술 교정도 필요하니까 세상에 있는 수술 치료법이잖아요.
어, 그럼요. 네.
어떤 분들한테 이 수술 교정을 조금 추천을 해주시고 있는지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본능적으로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별로 없는 분들 꽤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성형수술이나 양악수술을 거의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고요. 그리고 양악수술도 옛날에 비하면 많이 안전해졌다고 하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당연히 좀 더 빨리 결과를 보고 싶다, 뭐 이런 경우. 그리고 이제 또 양악한 얼굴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일종의 성형 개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라면 당연히 양악수술하면서 교정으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원장님께서는 어떤 분들에게 교정을 추천해 주시나요?
어, 일단 겁이 엄청 많은 분들, 그러니까 막 치과만 오면 막 가슴이 뛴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은 양악수술을 하기에는 너무 힘들죠, 심리적으로. 그리고 내가 수술할 정도의 얼굴은 아닌데 좀 변화하고 싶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그 여성분들은 이거 굉장히 잘 캐치하시거든요. 수술하고 나니까 주변에서 어 약간 이제 좀 성형의 느낌이 강해지는 얼굴이 있거든요. 부자연스러움을 추구하지 않는 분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들, 이러면 당연히 비수술 교정을 하셔야죠.
원장님, 그러면은 이 수술 교정이랑 비수술 교정이랑 주걱턱을 넣을 수 있는 한계는 똑같나요? 아니면은 뭐 수술 교정에 더 많이 넣을 수 있다든지 이런 게 있나요?
그건 이 원장님이 대답하셔야겠다. 근데 어때요?
수술, 수술이 더 훨씬 더 많이 넣을 수 있죠. 음. 어떤 한계라는 게 당연히 비수술은 수술의 어떤 영역보다는 적으니까, 굉장히 턱이 많이 자란 친구들 내지는 너무 위턱은 정말 열성장이고 아래턱이 정말 과하게 많이 자란 친구들, 이런 경우는 비수술을 극복할 수 없는 경우가 있고, 턱이 자라되 길이감이 굉장히 수직적으로 얼굴이 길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런 경우는 조금 노말로 되돌려야 되니까 정상으로 이건 잘라서 회복시켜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선택을 하고 싶어도 어, 나는 이게 수술로 되는지 아니면 비수술도 가능한지 모르잖아요. 좀 비수술을 어디까지 넣었는지 조금 케이스를 보여줄 수 있으시다면.
네. 양악 진단도 받고, 근데 이제 도저히 무섭다. 근데 이제 이런 무서워하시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굉장히 말랐어요. 그래서 사실 수술을 감당해낼 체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수술병원에 가서 상담을 듣고 이제 약간 체력적인 어떤 한계를 느끼시면서 비수술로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분도 그렇죠. 그래서 좀 마르고 몸이 약하고 하니까 나는 그냥 이제 수술 안 하고 그냥 최대한 해보겠다 이제 해서 최대한 열심히 위턱을 조금 앞으로 빼주고 아래턱은 살짝만 집어넣는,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게 엄청난 다른 외모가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제 웃었을 때 모습. 저는 코 밑을 컨트롤하는 의사이기 때문에 이제 코 밑으로의 어떤 저런 변화가 막 저렇게 확실하게 생기면 굉장히 기분 좋은 치료가 되는 거죠. 네.
또 다른 것도 이 경우는 위턱과 아래턱의 차이가 많이 나서 양악수술 진단을 굉장히 많이 받고 심리적으로도 많이 위축되어 있었던 여성분이었는데, 어쨌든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경우도 비수술로 해결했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케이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교합 상태가 좋아진 걸 보고요. 얼굴의 모습도 이렇게 좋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비수술 교정만으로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이 좀 적은 편이었는데, 요즘은 어떤 의료적 테크닉의 발전과 여러 장치들의 어떤 발전으로 비수술 교정 영역의 폭이 매우 넓어졌어요. 그래서 수술로만 해결할 수 있었던 부분들도 비수술로 치료 가능한 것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겁이 많아서 치료를 계속 미루고 있었던 분들은 용기 내서 비수술 교정 치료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최앤이 치과 이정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